자유선 그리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. 나비가 꿀을 찾아가는 선을 그리는 거예요. 나비가 훨훨 날아서 꿀을 갖고 있는 꽃을 찾아가는 선이죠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처음에는 흐린 선을 따라서 그대로 그려보는 거예요. 중간에 멈추지 말고 한 번에 쫙. 대신 너무 빠르게 하지 말고 천천히 그려주세요. 나비가 꽃을 향해 가는 선 그리기, 자유선 그리기입니다. 자, 이젠 다른 색깔의 크레파스로 나비의 꿀 찾기를 해보세요. 다른 길을 따라 가야 됩니다. 갔던 길을 겹쳐서 가도 돼요. 틀렸다고 실망하지 말고 그냥 자유롭게 선을 그려보세요. 너무 복잡하게 그리지 않아도 됩니다. 자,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자, 파란색 선은 어떻게 날아가고 있을까요? 다른 선과 겹쳐도 상관은 없습니다. 천천히 예쁘게 자유선 그리기였습니다.